아, 거의 5시간을 걷고 또 걸어 드디어 my home, 모터홈에 도착했습니다. 모터홈이 저 보이죠? 야, 여기 보세요. 아, 파도 소리 들려요? 야, 저런 집도 있어요. 아까 봤죠? 아, 파도 소리 끝낸다. 아, 이제 집에 다 와갑니다. 이제 5시간을 걸었어요. 다리가 지금, 아, 여기는 더워요. 햇볕이 쨍쨍 더워서, 아, 여기 이제 옷을 얇게 입고 다녀야지. 아, 아침에 춥길래 두꺼운 옷을 입었더니 더워서 땀나가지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반팔 입고 다녔습니다. 아, 이제 얇은 옷을 입고 다녀야지. 더우니까, 와, 지금 위에 쪽은 춥다고 그러던데, 아, 여기는, 아, 더워요. 더워. 햇빛은 덥고 그늘은 시원하고 이렇습니다. 아, 나의 모터홈, my home. 아, 드디어, 아, 소가 한 마리밖에 없네. 아, my home에 이제 내 집 앞에 이런 정원이 있습니다. 내 집 앞에 정원이. 아, 여기서 어제 저녁에 와서, 아, 여기서 잤죠. 자고 오늘도 여기서 잘까 생각 중입니다. 아니면 좀 쉬다가 다른 곳. 근데 욕지도는 여기보다 더 좋은 데가 별로 없어요. 제가 예전에 작년에, 아, 1년 전에 돌 때, 아, 별로 없어서 여기서 잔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가, 근데 여기는 화장실은 없어요. 아까 그 출렁다리 쪽 그쪽에 화장실이 있어서 거기 아니면 거기서 1박, 거기서 가까우니까요. 거기서 1박 해도 되고 여기서 1박 해도 되고, 뭐 한 5분 거리니까요. 아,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아, 도착했어요. 좀 쉬다가 뭐 라면을 먹던가. 배고프지도 않네요. 그냥 가자 하고 두유를 먹었더니 배고프지도 않습니다. 아, 아이고, 소야, 너 왜 혼자 있냐? 아까 여기 장갑, 젖은 장갑 말리고 있어. 어? 여기 있구나.
<laughs> 응? 너네 거기가 있어. 휴식이야? 죽인다. 죽이죠? 여기서 이제 앉아서 좀 뭐랄까, 앉아서 좀 쉬어야 돼. 다리가 너무 아파요. 아우, 팔도 아프다 이제.